네, 안녕하세요. 당구를 좋아하는 당구왕 김빠따입니다. 이런 공, 이런 공, 말이 예술구지 사실 기본공이죠? 조금 더 예술구다운 예술구를 가져왔습니다. 새롭고 화려한 공, 김빠따를 제대로 감상해보세요. 절대 실망하지 않을 겁니다. 그럼 영상 함께 보시죠. 저희 채널 애청자 하구님이 보내준 예술구입니다. 굉장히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운이 좋아 두 번 만에 성공했습니다. 당점은 11시 30분. 큐스피드 빠르게 땅 쳐놨습니다. 사실 중요한 건 공의 상태 같네요. 공에 약기운이 없어 조금 뻑뻑하면 구사하기 굉장히 힘든 공인 것 같습니다. 하구님, 다음에는 조금 더 어려운 걸로 부탁드릴게요. 다음! 하단 바운딩이네요. 자신 없어 하는 공인데 한번 쳐볼까요? 역시 일단 공부터 나가고 시작하네요. 오, 그래도 금방 득점 될 것 같은데요. 생각보다 느낌이 좋습니다.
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, 아니야.
확실하게 느낌 찾았습니다.
5시에서 5시 30분 당점으로 빠르게 큐를 깊이 넣어줬습니다. 강하게 치는 게 아니라 순간 스피드만 살려주면 될 것 같네요. 시도 횟수는 5번입니다. 빨리 성공해서 좋네요. 자, 다음 공. 처음 봤을 때 별거 아니네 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공을 세워보니까 그림이 안 그려지더라고요. 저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친 거지? 시도 횟수 1번. 연습 삼아 그냥 툭 끌어봤는데 기가 막히게 득점이 됐네요. 모양도 제대로 나왔습니다. 5시 당점? 제가 생각한 건 일단 원쿠션을 멀리 잡아놓고 끌림으로 최대한 라운드를 그리자는 생각으로 쳤습니다. 뭐 별거 없었습니다. 쉬워요. 여러분도 다 됩니다. 자, 다음 공. 이건 도대체 어떻게 끄는 걸까요? 일단 쳐보겠습니다. 될까 모르겠네요. 무조건 최대한 두꺼운 두께를 맞춰야 된다는 생각에 자꾸 장쿠션을 안 맞고 바로 끌리네요. 두께가 조금만 얇으면 이렇게 되고, 일단 거리가 너무 멉니다. 직접 세워두고 보면 헛웃음밖에 안 나와요. 진짜 어렵네요. 성공. 시도 횟수는 15번에서 20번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하단 3팁 당점을 주고 쳤는데 끌림이 생각보다 약했습니다. 5시 1팁 정도의 중하단 당점으로 브릿지도 높이고 큐도 많이 세워서 쳤습니다. 슬슬 힘든데요. 다음 공.
제가 좋아하는 밀어치기이긴 한데 이건 좀 힘들 것 같네요. 일단 쳐볼까요? 오, 첫 시도인데 그림은 그려지는데요. 느낌이 좋습니다. 바운딩이 되네. 이게 제가 공 날아다닐까봐 쫄아가지고 그런 겁니다. 이렇게 약하지 않습니다. 저는 길게 맞았지만 이 정도면 뭐 성공으로 쳐주시는 거죠? 시도 횟수는 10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 빨리 성공시켰네요. 자, 다음 공. 올게 왔습니다. 본좌 세이기너 형님의 공입니다. 이 거리를 어떻게 접시로 태우시는지 참. 저도 시도는 해보겠습니다. 역시 약해요. 안 굴러요, 공이. 삑사리도 한번 내주고 공도 날려주고 택도 없습니다. 약해요. 또 약해요. 이번엔 넘쳐버렸네요. 이게 들어갔어야 진짜 레전드인데 아쉽습니다. 드디어 성공. 역시 세이기너 형님의 공입니다. 시도 횟수 40회는 되는 것 같습니다. 팔이 저리네요. 득점 요령은? 그냥 잘 끌면 되는 것.
다섯 번째 공을 시도했을 때 나온 장면입니다. 여러분은 몇 bounding으로 보이나요? 제가 볼 땐 7번, 8번 정도 맞은 것 같은데 여러분은 bounding이 몇 번이라고 생각하는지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은 전보다 조금 더 참신한 예술구들을 찾아보고 쳐봤습니다. 마무리는 역시 세이기너 형님의 공이었고요. 여러분들의 눈이 좀 만족스러웠는지 모르겠습니다. 원하시는 예술구를 링크로 카카오톡 채널 혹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김빠따가 시도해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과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.